형님들, 형님들 지금, 예, 드록바, 네, 한번 조져보도록 할게요. 자, 칠십육 드록바. 자, 이거 붙으면 십이 독이고요. 터지면, 네, 개손해고요. 자, 한번 강화부터, 네, 하도록 할게요. 자, 에투. 형님들 국민 에투 아닙니까? 자, 오늘은 재물 한 다섯 장 할게요. 재물 스무스하게 해야지. 재물까지 스무스하게 해야지. 저 안심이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무서워. 아, 스네이더? 어, 스네이더 좋네. 나스리. 자, 네 장 샀고요. 그 다음에 로제날? 이 친구 너무 한 친구밖에 없어서. 야, 드로, 드록바를 다른 시즌을 터트려보자. 어. 드록바를 다른 시즌 한번 터트려보자. 음, 드록바 다른 시즌 한번 재물로. 상카가, 자, 이 친구 엄청 깔끔하고요. 자, 한 명만 더 넣고 싶은데, 음, 진짜 이거 진짜 목숨 걸고 붙여야 된다. 어, 드로그바 내가 있는 게 공팔 시즌이니까 공칠 시즌 과거를 터트리자 그러면. 자, 재물 이 정도면 충분하고요. 아, 제발.
정말 일단 가리개를 이번에 가리개를 한번 제대로 준비해보고요. 자, 이렇게 하면 바로 이렇게 뜨게. 후, 제발. 다섯 장 하면 솔직히 붙을 만도 해. 이제 붙어야지. 아, 저거 못 보겠어요. 남자답게가 아니고. 아, 가리개 한, 그냥 분량을 떠나서 지금 너무 무서워, 내 지금. 자, 터지고. 왠지 얘들 세 개 중에 하나는 붙을 것 같아. 어? 네 장째 터졌고요. 한 번 더 터져. 아, 제발. 터졌으면 좋겠다. 아씨. 클로즈가 문제야, 항상. 한 번 더 붙으면 이거 붙는 라인이라서 점을 더 사야 되는데? 그렇지. 한 번 더 터지고. 자, 클로즈 한 번 더 할게요. 클로즈 한 번 더 할게요. 아, 진짜 무섭다, 진짜. 야, 너무 째려. 아, 미쳤다, 이 새끼 진짜 이거. 아, 클로즈가 또 이거를. 미치겠네. 클로즈 맨날부터 저 새끼 존나 짜증나. 안되겠다. 재물값을 높여서 다 터뜨릴까? 형님들? 삼 일 말고 오 일 딱 두 장만 더 사가지고 그 에투랑 그 다음에 그 뭐고 클로즈랑 한 선수 더 터뜨려가지고 오 일로 할까요? 아, 은카재물 가자. 진짜 이거 붙으면 어차피 장땡이니까. 십 장땡이니까 이거는 은카재물로 가야겠다.
아, 러브가 누군데요, 러브. 왜 이거, 아, 어떤 걸 터트려야 되지? 아, 지금 매우 무섭거든요. 딴 거 사? 애 친구 터트려요. 사카 빠르게 질러버리고. 딱 세 장 터트리자, 어. 이제 강화비도 얼마 없으니까. 저분 뭐 믿고 가야죠, 뭐, 그러면. 아, 제발. 자, 오 일 다 터지고, 이 친구 말고 클로즈 터트리고. 아, 야, 진짜 설마 붙겠냐, 붙겠냐? 붙었으면 엄청 좋겠지만. 아, 아, 제발. 아, 오, 아우, 아우, 아우. 여러분, 한 장 더 터뜨릴까요? 그냥 바로 할까요? 재물 이제 그만할까요? 조금 더 할까요? 바로 해? 아, 바로 할까나. 어우, 씨. 십오 팀 갈게요, 십오 팀. 하나, 둘, 셋, 십오 팀 갈게요, 십오 팀. 넷, 다섯, 여섯, 십삼 팅이라고요, 십삼 팅. 일곱, 여덟, 십삼 팅 갈게, 그럼. 아홉, 열, 가리기 확인해주고, 열하나, 열둘, 열셋, 제발, 제발, 형님들. 형님들, <laughs> 제발. 나 무섭다, 지금. 보기 무섭다. 지금 이거 어떻게 봐? 어떻게 봅니까? 예, 제발. 나 붙었으면 좋겠다, 진짜, 제발. 아. 아, 진짜 심장 엄청 뛰어, 네, 지금. 아, 강화 실패다. 아, 씨. 아, 미치겠다. 한 장 더 터뜨릴 걸 그랬나? 아깝네. 아, 복구 한 번 더 가보자. 아, 은카 복구 되면 그나마 나은데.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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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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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와, 칠카 복구, 씨. 칠카 복구. 와, 씨, 다행이다. 형님들, 다행입니다. 칠카 복구. 와, 이 신레전드다. 와, 그러면 한 번 더. <laughs> 한 번 더 갈게요. 아, 이거는 한 번 더 하라는 의미요. 어. 진짜 한 번 더 하라는 의미요. 자, 칠오 사서 한 번 더 할게요. 와, 미치겠다. 바로 가야 잘 붙은 팩트입니까? 바로 가야 돼? 바로? 재물 좀 해야겠지 않겠어? 바로 고야. 근데 나 지금 강포가 없다. 강포가 없다. 백만원치 강포가 없어. 아, 제발. 아, 강포 제발. 이거 잘 뜨, 강포 없이 하면 개오반데? 진짜 백만짜리 한만 뜨자. 백만짜리 제발 형님, 백만원짜리 한만 뜨고 싶습니다. 강포 없는데 이거? 내 강포 없으면 이거 무슨 부스터를 써요? 부스터 저게 안 먹는데. 와씨, 삼만원 부족하네. 아, 야, 저거 터질 줄 알았다 진짜.
뭐 주는 거 없나? 아, 예. 진짜. 나 붙이고 싶단 말이야. 아, 이것도 없어, 이제. 나 광포가 이래 모자랄 줄 몰랐네. 아, 마일리지 있을걸? 마일리지가 있네. 삼만 원 있네, 삼만 원. 자, 이거는 드록바 붙으라는 신의 계시여. 드록바 붙으라는 신의 계시여. 드록바 붙으라는 신의 계시여, 형님들. 아, 제발. 자, 한 번 더. 십삼 팀 갈게요. 하나, 둘. 아, 진짜 제발 나 붙었으면 좋겠다. 아, 붙었으면 좋겠어, 형님들. 아, 맞네. 가리개 똑바로 해야겠네. 자, 이렇게. 그렇지. 아, 노팅은 개오바지. 아, 제발. 지금 몇 팅한지도 모르겠거든? 몇 팅한지도 모르겠지만 그냥 꼬라 박아버릴게요, 바로. 야, 나 모르겠다, 이제. 아. 야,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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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붙었어요? 붙었어요? 붙었어요, 형님들? 붙었어요, 형님들? 야, 번쩍한데, 번쩍했는데, 번쩍해. 아, 씨. 누가 붙는 각이라 했어. 누가 붙는 각이라 했어. 아, 누가, 누가 붙는 각이라 했어요. 아, 나 진짜. 아, 제발, 한 번 더. 큰 그림 가자, 큰 그림. 큰 그림 가자. 큰 그림 가자. 그렇지, 한 번만 더. 와. 근데 오늘은 드록바 날이고요. 자, 드록바 오이 사 점 오 팅으로 막을게요. 사 점 오 팅. 하나, 둘, 셋, 넷. 사 점 오 팅, 점 오가 중요하죠, 형님들. 점 오가 중요하죠.
나도 붙었으면 좋겠다. 근데 나 터졌다, 이거. 아, 이거 태근님 붙었으면 어떡할 건데요? 붙었으면 어떡할 건데요? 어, 야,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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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보면 죽어있는 거야. 반짝이 안 하면 죽어있어. 여기 구름 봐, 구름. 구름 봐, 이거 씨, 죽은 거잖아, 이게. 아이, 구름 이러면 터진 거라고. 아이, 큐. 와, 존나 걸린다, 진짜 오늘 왜 이래. 나한테 왜 이래. 재밌게. 녹화 됐냐고요?